평소에 했던 거를 모아놓으니까 아, 이만큼이 되네 하는 정말 그런 우수한 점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따 교과 부스를 보면서 아, 우리 과에 대한 그런 자부심도 얻고, 그러면서 다른 과에서는 어떤 것들을 하나, 요새 하도 융합교육이 대세다 보니까 우리 과에서 할 수 있을 만한 컨텐츠들이 다른 교과에도 많더라고요. 그런 것도 얻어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오늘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번만 따라해도 하면서 아, 되뇌일 수 있게끔 어떻게든 조금 뭔가라도 좀 하려고 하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매번은 못하지만 그래도 항상 음, 이번 들어가면 이 단어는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뭘 알려줘야지, 어, 이런 생각을 늘 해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학 일반도 마찬가지로 좀 수업 설계의 방향성을 한번 잡고 시작을 했던 것 같고, 작년에 한번 했었거든요. 이 수업을 작년에 고등학교 처음 오면서 한번 해가지고 그래도 그때 경험을 토대로 음, 다음번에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조금 바꾼 어, 그런 내용도 있는 것 같습니다. 최대한 안 쓰려고 했는데 이제는 어, 교육 현장에서 써도 좀 무관한 시대가 안 됐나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저는 의존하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방학 때 되니까 생기부 쓰니까 제가 제일 많이 의존하고 있더라고요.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 이제. 예, 그랬던 것 같고요. 어, 이걸 토대로 어, 자기가 뭘 하겠다라는 어떤 아이디어가 이제 생기면 저한테 컨펌을 받고 구글 사이트를 활용해 가지고요, 음, 계획서를 이렇게 작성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어, 이거를 다 같이 링크를 모았습니다. 이따가 나오겠지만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계획서를 썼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좀 참고할 수 있도록 했고요. 음, 그리고 프로젝트를 수행하고요. 보고서를 똑같이 구글 사이트에 같이 만들었습니다.
유형인지를 쭉 설명을 해주니까 애들이 그거 보고 아, 난 C형이야, 난 A형이야, 뭐 무슨 형이야 하면서 막 아이들끼리 또 이야기를 하고요. 저는 이제 수업을 할 때 요 진행 프로젝트의 각 반별로 지금 어떻게 수업을 할까 그 고민을 하다가 요 반별로 활동을 할 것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 프로젝트 안에 일 학년 일 반에 들어가게 된 작업장 안에는 맨 처음에 오리엔테이션 한 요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저는 공지에다가 얘들아 너희의 사고성향 유형 분석 캡처해서 한번 올려봐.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요 화면만 띄워놓으면 실시간으로 착착착착 올라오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통계라고 얘기했던 거는 요걸 이렇게 켜놓고 있으면 오늘 해야 될 거, 너희들 아이디어 하는데 이미지로 캡처해서 올려 라고 하면 그 이미지 캡처해서 올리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옆에서 또 볼 수 있으니까 아, 누구 아직 안 올렸네, 빨리 올려봐 라고 얘기를 하면 아이들도 잘 올리기도 하더라고요. 좌우, 반전, 회전, 복사, 휴지 통과 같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요걸 이용하시고 크기도 줄이시면서 활용을 하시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요 한 시간 다뤄봐라 하면요, 아마 저희보다도 훨씬 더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하이라이트는 이게 아니죠. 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면 투디, 쓰리디라고 맨 끝에 있는 부분 중에 쓰리디를 한번 클릭해 보시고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시면 아, 이 입체적인 모형을 아이들이 눈으로 확인하는 이 과정을 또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보시고 본인의 지금 어디가 뭐 잘못됐나, 창은 어디 더 뚫을까, 문은 어떻게 배치를 할까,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어, 쭉 보고 실습을 하면서 좋아합니다. 그리고 다시 도면을 그릴 때는 투디로 돌아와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아이들한테 요거 받으실 때는 요 그냥 요 자체로 캡처를 해서 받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화면 캡처해서 그 파일.
들어와서 정말 제일 손대기 싫었던 게 하나가 뭐였냐면 이제 아두이노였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제 고등학교 발령 나면서 공학 일반도 가르쳐야 되고 기술 과정도 가르쳐야 되고 메카트로닉스적인 요소를 가르쳐야 되다 보니까 이제 피할 수 없어서 배우게 된 사례예요, 사실은. 그래서 공학 일반 진행할 때 어떻게 진행했는지 이런 것들 좀 알려드리면 신규 교사이신 분들이 조금 참고하실 팁이 될까 싶어서 오늘 이거를 준비를 했고, 그리고 겸사겸사 이걸 준비하게 된 이유가 뭐였냐면요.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아, 이천이십이 교육과정 개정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를 이제 보니까 중학교에도 로봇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로봇에 활용되고 있는 제어 및 자동화 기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로봇을 만들어봐라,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실상 고등학교에 근무하지 않더라도 중학교에 근무하면 아두이노를 이용한 엠씨유 계열을 이용한 로봇 제작이나 자동화 장치 계열을 배울 수밖에 없. 이제 많이 하시고 경력이 많으신 선생님들은 괜찮으시겠지만 이제 조금 어, 이거 어떻게 배우지? 라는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꼭 이건 예시인데 이제 아두이노 학습 키트가 되게 잘 나와 있고, 특히나 이 회사에서는 책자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조금 부담 없이 하나씩 하나씩 배우면서 따라가면서 매뉴얼에 따라서 이제 가르치시기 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활용했을 때 우선은 사이트 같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학생들이 이제 하나씩 따라하면서 배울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그런 키트를 이용해서 학생들이 배울 수 있게 구성을 해놓고 프로그램 학습법처럼 우선 시켰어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이제 간단한 센서를 다루는 코드는 이렇게 되는구나, 얘의 기능은 어떻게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소스 코드는 사실 이거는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베껴서 쓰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값을 조금씩 변경해서 하는 거라던가, 제작을 실습했던 건데 이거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특별한 센서를 쓰진 않아요. 근데 서보 모터를 활용하는 방법을 학생들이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 모바일 과제인데 얘를 누르면 약풍, 여긴 중풍, 강풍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제 선풍기가 회전 모드로 이렇게 돌아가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쓰이는 요소가 아두이노, 그 다음에 뭐 모터 드라이버 이런 것들을 학생들이 학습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모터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학생들이 안 쓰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회전하는 거, 그리고 정지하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칩셋으로 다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서 오늘 이걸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서는 제가 과제 제시했던 건데 우선 바람 세기 세 단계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봐라. 그 다음에 회전 모드 가능하게 만들어라. 그다음에 작동 정지 버튼을 만들어라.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 선생님들 중엔 또 벌써 구상이 끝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좀 자세한 설명.
어, 나는 이 코드를 다 설명을 못하는데 애들이 나한테 질문하면 어떡하지에 대한 부담을 갖고 있었는데, 요즘에 저 같은 경우는 그거는 정보 선생님한테 코드에 대해서 깊이 있게 들어가려면 하고 우리는 설계를 하는 과목이다 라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정구수 선생님이 했던 방식이랑 저도 그대로 코드는 다 주고 이걸 변형해서 얘가 어떤 동작을 하게 될지의 작품을 만드는 설계에 집중을 하자 라는 식으로 수업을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요즘 우리 교육과정의 가장 키워드가 디자인, 설계로 나오잖아요. 그랬을 때 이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 나오는 설계에 대한 얘기를 저는 좀 수업 시간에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선생님들께서 대학 전공 수업 들을 때 설계 프로그램 배우신 거 어떤 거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지금 아직 한마디도 다 못하셨으니까 말하고 싶잖아요. 아닌가요? 물론 아무도 아시겠지만. 고재현 선생님, 혹시 대학교 다닐 때 전공 수업으로 설계 프로그램 배운 거 있나요?
예. 아, 저희 캐드가 교육과정에 있었는데 저는 듣지를 못했습니다.
캐드 수업 들으셨어요? 저는 전공 선택이라서 안 들은 학생들이 많았거든요.
예, 저도 듣지 않았습니다.
맞죠? 혹시 우리 박동현 장학사님께서는?
컴퓨터도
아, 그럼 다 아시네요. 제가 대상을 잘못 골랐네요. <laughs> 박상현 선생님께서는?
솔리드웍스
아, 아 대학교에서요? 아, 그래요? 아, 좋아요. 혹시 우리 남명섭 선생님께서는? 네. 캐드를 그럼 들었어요? 아, 그렇죠. 그럼 저는 궁금한 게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 요새 어떤 걸 배우죠? 혹시 다, 다 있는 중학교 선생님이시죠? 어떤 프로그램으로 설계 프로그램 혹시 하는 게 있었나요? 네. 아, 캐드 수업 들으셨어요? 아, 잘하시겠네요. 혹시 선생님 어떤 프로그램 따로 없죠? 그죠? 왜냐면 제가 여쭤본 이유가, 죄송해요. 제가 자꾸만 말 걸어가지고, 그죠? 그냥 혼자 떠드는 게 우수한 강사인데 이렇게 그래도 혹시 이렇게 대화를 좀 해보고 싶어서, 저는 수업 때 전선으로 캐드를 들었는데요. 안 듣는 분들이 많고요. 제가 이렇게 가까운 분들한테 물어봤어요. 당장 캐드 수업하라고 하면 할 수 있어요?